미남티비 전영주입니다. 지금 당장 나침반 어플을 다운을 받으시고 거실 중앙에 놓으세요. 주방이 이 방향에 있으면 돈이 모아지지도 않고 돈이 피해 다니기 시작할 거예요. 북쪽, 북서쪽, 서쪽, 북동쪽이에요. 우리 주방이잖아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얼마 전에 이사한 저희 집 주방도 바로 북서쪽입니다. <laughs> 큰일 났습니다. 저는 이 흉한 방위의 기운을 보완해줄 잎이 튼튼한 관엽식물로 살아갈 거예요. 돈 들어오는 집 같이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. 미남티비 전영주입니다. 주방에 이 용품이 나와 있으면은 가족 간의 다툼, 가정의 불화가 시작이 될 거예요. 속 시끄러울 일들이 아주 많이 생길 거예요. 가장의 금전운도 막히게 되고요. 가족의 건강은 덤으로 잃게 되더라고요. 직장을 잃는 분도 몇 번 뵌 것 같아요. 이 식칼은 서랍 안에 넣어두거나 반드시 칼집에 넣어 주시기를 바랄게요. 미남티비 전영주입니다. 이걸 그대로 두고 쓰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. 이건 애정운에 금이 가고 구설수에도 오르고 인복도 깨질 거예요. 바로 깨진 그릇과 컵이에요. 아깝다고 돈을 담당하는 주방에 그대로 뒀다가는 인복도 사랑도 돈복도 깨질 거예요. 빨리 처분하세요.